이제는 무조건 휴젠트가 있어야 됩니다, 여러분.
맞아요.
이 안에 물기가 들어가게 되면 찝찝하고 곰팡이 나는 건 물론이고 핑크 물때 때문에 또 이제 끌고 와보세요.
여기 여기
등에 잠깐 하다가 아 뜨거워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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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거워요.
이것도 전선 언제 끌어다 쓸 거야? 이거 이거 하잖아요.
어 이거. 그다음에 또 줄은 왜 이렇게 길고 땀이 땀이 이승현 마트가 됐습니다.
어, 안 가도 돼요. 아니 왜 이렇게 많아?
어머.
온풍도 되고 냉풍도 돼. 여름에 시원하게 되고 겨울에 따뜻하게도 돼.
아니, 네. 아니, 자, 반응을 하면 이렇게 빨갛게 변하거든요?
자, 빨갛게 바뀔 거예요.
와, 마음이 훈훈한 게 입꼬리가 이렇게 올라가네요.
금방 바뀌죠? 따뜻하죠?
사랑.
연식 욕실로 바뀌는 것 같아.
완전 우리 집이 호...
일 분도 안 걸리죠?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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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여기서 이게 제습.
삼십 초도 안 걸리네.
거의 십 초 안에
바닥이 보숑보숑 보숑 보숑 보숑
와.
냄새가 거꾸로 올라오는 아파트 사시는 분들 그거 되게
올라.
다른 집 냄새 올라오.
민감하시거든요. 휴젠트는 그럴 걱정이 없죠.
이게
자, 그래서 자,
까지 쭉 나옵니다. 머리부터
내려와요.
머리 말립니다.
발끝까지, 네.
머리 말립니다.
이렇게 말리는 거 보이시죠?
몸도 말립니다.
몸도 말리고.
와. 와.
보이시나요? 어, 머리 이렇게 가볍게
와.
이렇게 이렇게 그냥 말리시면 돼요.
그냥 말리고.
어.
오, 나 샤워한 줄 지금.
바람 진짜,
<laughs>
이렇게 이렇게 머리뿐만 아니라 몸까지
어머, 어. 말리고.
쫙.
뽀동하게 말리면서 우리는 손이 남으니까
음.
바디로션 바르고, 아, 아, 여기, 여기.
바디로션도 바를 수 있고 머리댕댕이.
머리부터 발끝까지 궁둥이도 싹 말려주고.
어.
휴젠트 있는 집과 없는 집.
없는지.
이제는 무조건 휴젠트가 있어야 됩니다, 여러분.
맞아요.